자, 비교급을 비교한다. 다시 한번 비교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두 대상 사이를 비교할 때 뭐뭐보다 더하다, 뭐뭐보다 더하게 이럴 때 비교급 플러스 than을 써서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두 대상을 비교하려면 than이 꼭 써야 돼요. 그래서 뭐뭐보다라는 than을 써줘야 되죠. My bag is heavy. 내 가방은 무겁다. Your bag is heavier than mine. 너의 가방은 내 가방보다 더 무겁다. 그래서 비교급을 쓰고 than을 써서 지금 당신의 가방과 내 가방을 비교해 주는 거죠. 이 mine은 지금 my bag인데요. 이걸 앞에서 배웠다시피 my bag이라고 하면 bag이 겹치니까 그냥 mine으로 소유격으로 고쳐준 거죠. 자, 비교의 대상을 표현할 때 앞에서 했던 것처럼 문법적 성격이 동등해야 돼서 대명사 주어일 때는 그대로 써주는데 뭐 구어체에서는 목적격 써주기도 하고 비교 대상이 비동사이면은 뒤에도 비동사를, 일반 동사면 do를, 조동사 본동사면 조동사를 이렇게 써주기로 했죠. 이거 앞에 나왔던 내용 똑같네요. 그쵸? 그 다음에 내려가서요. 비교급을 강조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자, 강조할 때 이렇게 much, a lot, far, even, still. 자, 저는 이마에 파스를 붙인다라고 기억을 하는데요. Even, 그 다음에 much, 그 다음에 a lot, far, still 이 순서대로 기억을 해서요. 이마에 뭐 파스를 붙인다. 이렇게 저는 기억을 하는데 얘가 바로 훨씬이라는 의미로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예요. My car is very expensive. 이게 지금 원급, expensive 원급일 때 강조할 때는 very를 쓰죠. 그런데 뭐 a lot 이런 식으로 more expensive 비교급이 올 때는 a lot, 뭐 much 이런 식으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very more expensive라고 쓴다? 그러면 얘는 비문이죠. 틀린 거예요. 왜냐면 very는 원급에만 써야 되니까. 그래서 very가 아니라 much, 이런 even 이런 것들이 와야 훨씬 이라는 의미로 비교급을 강조할 수가 있는 거죠.